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13년 등록한 1.2톤 카고 차량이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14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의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 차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사용이 되었었고요. 저희도 상품화 하면서 광택 내고 뭐 부분적으로 정비할 부분들 있으면 확인해서 정비했고요. 이제 철판은 새로 적재함을 깔았습니다. 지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철판 적재함을 새로 깔았고요. 뭐 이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저희가 작업을 다 해뒀습니다. 뒤에 날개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날개도 전체 다 교환해 놨고요. 보시면 하부 상태도 이제 11년 된 차 치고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13만 9천 킬로 주행을 했고 GLS 등급, 이때 당시 나온 최고 등급 차량으로 뽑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성비 좋은 1.2톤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차량을 권해드리고요. 13년 제작이 되었고 가죽도 보면은 뭐 깨지거나 뭐 찢어지거나 갈라지거나 한 부분 없이 아주 굉장히 차 상태가 괜찮습니다. 개인용달 창업하실 때 늘 제가 1.2톤으로 창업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거는 워낙 1톤 일이 없기 때문에 1.2톤에 이제 짐을 좀 많이 싣고서 가시는 분들이 많고, 어쨌든 적재함 길이가 슈퍼캐비에도 3m 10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팔레트 짐을 3장을 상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대부분 많이 하고 계시고 있고, 이 차량의 단점은 수동이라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외로는 굉장히 그래도 전체적으로 괜찮고, 이 차량은 1,000만원 미만이기 때문에 영업용 번호판 달고서도 4천만원 이내로 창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제가 굉장히 권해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번호판 붙이는 것도 굉장히 쉬우니까 아무래도 이 차량보다 오래된 번호판은 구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저렴하게 창업하시기엔 또 이만한 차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좀 권해드리고 있고, 일단 사고도 없고 한 번 이상 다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문콕이나 뭐 아니면 뭐 뒤 적재함 상태 안 좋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싸고 저렴한 차량으로 해서 창업하시기에는 이 차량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뭐 접이식 호루가 달려있는 1톤 카고 차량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용달 창업하실 때 이제 오토 미션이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창업하시면 또 굉장히 편하게 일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슈퍼캡, 킹캡이라고 하죠. 이제 킹캡이기 때문에 적재함이 2980이 나와서 팔레트 3장은 상차는 좀 어렵고 2장만 상차 가능하고, 아니면 뒤에 문 열고 달릴 수 있는데 좀 위험하다는 점 때문에 아무래도 좀 3장은 상차 안 되고 일반적으로 이제 용달하시기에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접이식 호로가 달려 있고요. 이제 앞으로 당겨지고 문도 다 개폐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그냥 일반 카고 차량도 들어와 있어요. 일반 카고 초당추 킹캡 차량도 들어와 있으니까 골라서 사실 수 있게끔 차량들을 많이 매입해 왔습니다. 싸고 저렴한 차량으로 소형차는 개별 용달 창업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고, 용달은 아무래도 되도록 수입이 별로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창업하시는 권해드리고 있고, 이 차량에 지금 임대번호판 달려면 한 450 정도에서 500 정도 발생을 해요. 요즘에 번호판이 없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발생하고, 저희가 돈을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물류회사에서 그 돈 주지 않으면 달아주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요. 차는 할부가 되지만 남바는 할부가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차량으로 창업을 하신다고 해도 최소한의 비용, 난방값, 그다음에 취등록세, 뭐 보험료 이런 것들 때문에 한 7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는 여유롭게 현금이 갖고 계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외로 소자본 창업, 개인용달 창업하실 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 1톤 개인용달로 창업하시기에 괜찮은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영업용 화물차 관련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